안녕하세요. IT융합통신공학과 3학년 허한빈입니다. 제가 발표할 프로젝트 주제는 스마트 주차 공간 시각화 및 혼잡도 기반 안내 시스템 개발입니다. 오늘 발표는 프로젝트 개요, 주요 기능 및 시스템 구조, 추천 알고리즘, 그리고 실행화면 시연, 마지막으로 성과와 향후 계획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사용자가 입력한 주소를 중심으로 주변 주차장을 추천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추천된 주차장은 지도와 리스트 두 가지 형태로 시각화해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주차 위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백엔드는 Node.js와 Express를 활용해 REST API 서버를 구축했고, 프론트엔드는 Leaflet.js를 사용해 주차장을 지도에 표시했습니다. 또한 주차장 정보는 JSON 파일로 관리하며 CRUD 기능을 통해 조회, 추가, 수정, 삭제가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도심 지역에서는 주차 공간 부족 문제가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주차 서비스는 대부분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사용자가 목적지 주변의 주차장을 미리 확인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주소 중심의 사전 검색 기능을 제공하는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주요 목표는 네 가지입니다. 첫째, 주소 입력 기반 주차장 추천 시스템 구현. 둘째, Leaflet.js 기반의 지도 시각화. 셋째, Node.js와 Express 기반 REST API 서버 구축. 마지막으로 JSON 기반의 데이터 관리를 통해 CRUD 기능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시스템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프론트엔드는 Leaflet.js를 사용해 지도를 시각화하고, 백엔드는 Node.js와 Express로 REST API 서버를 구현했습니다. 데이터는 JSON 파일을 데이터베이스처럼 사용하여 관리하며 실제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통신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주요 기능의 동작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용자가 주소를 입력하면 API 서버로 전달됩니다. 둘째, 서버는 주소와 각 주차장 간의 거리를 계산하고 혼잡도 데이터를 조합해 점수를 생성합니다. 셋째, 점수가 낮은 순으로 상위 10개 주차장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론트엔드에서 이를 지도와 리스트로 시각화하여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추천 알고리즘은 단순히 가까운 거리의 주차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혼잡도 데이터를 반영해 보다 현실적인 추천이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예를 들어 조금 멀더라도 혼잡도가 낮은 주차장을 우선 추천해 사용자가 시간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서버는 4005번 포트에서 실행되며 localhost 4005 주소를 통해 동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백엔드와 프론트엔드가 실제로 연동되는 구조를 직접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웹 화면에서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을 누르면 지도에 추천된 주차장 마커가 표시되고 리스트에는 상세 정보가 함께 출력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시각적으로 직관적인 정보를 확인하고 효율적으로 주차 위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성과와 기대 효과입니다. 첫째, 주소 중심의 주차장 추천 서비스라는 기존과 차별화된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둘째, frontend와 backend의 완전 분리 설계를 경험하며 실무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향후에는 공공 데이터 및 지자체 시스템과 연동해 스마트 시티 서비스로 확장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의 문제와 해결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주차장 데이터를 직접 수집해야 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대표적인 역 주변 주차장만 샘플 데이터로 입력했습니다. 둘째, 주소를 좌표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이를 geocoding API를 사용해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시간 데이터가 아니어서 현실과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향후에는 실제 DB와 IoT 센서를 연동해 해결할 예정입니다. 웹사이트 제작부터 backend, frontend 개발, 서버 구동까지 웹 개발의 전 과정을 직접 수행하며 전체적인 구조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향후에는 실시간 데이터와 GIS, IoT 기술을 연동해 보다 실용적이고 고도화된 스마트 주차 시스템으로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